자면서 듣는 역사 이야기. 오늘은 명성황후에 관한 사실관계를 펼쳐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감정을 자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록에 남은 선택과 그 결과를 차분히 따라가는 역사 이야기입니다. 천천히 들어주세요. 명성황후, 본명 민자영. 그녀의 이름은 오랫동안 하나의 이미지로 기억되어 왔다. 근대화를 꿈꾼 국모, 외세에 맞서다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한 인물. 교과서와 대중서사 속에서 그녀는 주로 희생자로 남아있다. 그러나 역사는 언제나 한 방향으로만 흐르지 않는다. 한 사람의 삶에는 공과가 함께 존재하고 찬사 뒤에는 반드시 선택의 흔적이 남는다. 이 이야기는 분노를 자극하지 않는다. 누군가를 영웅으로 만들지도 악인으로 단정하지도 않는다. 다만 기록에 남은 사실을 따라 그녀가 권력의 중심에서 어떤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그 선택들이 조선이라는 나라에 어떤 결과를 남겼는지를 조용히 되짚어본다. 명성황후는 피해자였다. 동시에 정치의 한복판에 있었던 권력자였다. 오늘의 이야기는 신화가 되기 이전의 명성황후, 그 인간적인 판단과 한계를 차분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 바라본다. 잠들기 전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역사가 남긴 질문 하나를 함께 안고 가본다. 천팔백육십육 년 어린 고종의 왕비로 간택된 민자영. 당시 실권은 흥선대원군에게 있었다. 명성황후는 정치적 공백 속에서 빠르게 민씨 일족을 요직에 등용하며 권력 기반을 구축하기 시작한다. 이는 단순한 생존 전략이 아니라 조선 후기 정치 구조에서 흔히 반복되던 외척 중심 권력 장악의 전형이었다. 이 과정에서 대원군과의 갈등은 피할 수 없었다. 대원군이 추진했던 개혁은 서원 철폐, 왕권 강화, 재정 정비였다. 그러나 명성황후와 민씨 세력은 기득권 양반층과 손잡으며 이 개혁의 상당 부분을 되돌린다. 그 결과 조선은 다시 문벌과 연줄, 파벌이 지배하는 세도 정치의 늪으로 빠져들게 된다. 이는 근대화의 지연이었고 국가 체력의 약화를 의미했다. 명성황후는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 청나라, 러시아 등 외세와의 연대를 시도한다. 그러나 이는 균형 외교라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기대는 즉흥적 외세 의존에 가까웠다. 임오군란 이후 청의 내정 간섭은 심화되었고 조선은 사실상 반속국적 위치로 밀려난다. 외세를 이용해 권력을 유지하려는 선택은 결국 조선의 자주성을 더 약화시켰다. 민씨 일족은 군권, 재정, 외교 요직을 장악했다.
당시 기록에는 뇌물, 매관매직, 사치가 빈번했고 국가 재정은 고갈되어 갔다. 백성의 삶은 나아지지 않았고 개혁은 구호로만 남았다. 명성황후가 이를 몰랐다고 보기는 어렵다. 침묵은 곧 방조였다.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은 조선이 근대 국가로 나아갈 마지막 기회 중 하나였다. 그러나 명성황후는 이 개혁을 자신의 권력 기반을 위협하는 것으로 인식했고 적극적으로 협력하지 않았다. 구체제 유지에 대한 집착은 변화의 가능성을 스스로 닫아버린 선택이었다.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사변. 명성황후는 일본 낭인들에 의해 살해된다. 이 사건은 명백한 주권 침해이자 범죄였다. 그러나 그녀의 죽음이 곧 그녀의 정치적 선택을 면죄해주지는 않는다. 역사는 동정과 평가를 분리한다. 명성황후 사후 조선은 더욱 깊은 혼란에 빠졌고 결국 국권을 상실한다. 그 책임은 한 사람에게만 있지 않다. 그러나 그녀가 남긴 선택들은 분명히 그 길 위에 놓여 있었다. 명성황후는 피해자였다. 동시에 권력자였다. 그녀는 시대의 희생자이자 시대를 바꾸지 못한 선택의 주체였다. 역사는 영웅과 악인을 단순히 나누지 않는다. 오직 선택과 결과만을 남긴다. 이제 조용히 생각해본다. 만약 다른 선택이 있었다면 조선의 마지막은 달라질 수 있었을까? 자면서 듣는 역사 이야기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편은 더 귀하고 재밌는 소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